안녕하세요. 머니고 구독자 여러분들, 시노펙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노펙스 오늘 플러스 삼 점 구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육천삼백이십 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어, 아랫꼬리에서 계속적으로 수급 처리가 강력하게 들어오고 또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출회 처리가 나오면서 신용잔고는 바닥까지 깔려있는 상태고 오비브이는 이평선을 지키면서 가져가고 있는 형태입니다. 굉장히 하방에서 지지선을 좀 강력하게 형성을 하고 있는데 시노펙스가 앞으로 상방 포지션으로 갈 건지 아니면 하방으로 갈 건지에 대한 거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시노펙스의 핵심 물량 처리가 가장 많이 뭉쳐져 있는 구간은 여기 만 천 원 구간에서부터 이 구천사백팔십팔 원 구간, 이 구간에 가장 많은 매집 처리가 물려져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시노펙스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주가에 대한 하락 처리가 나왔던 기간을 보면은 아, 기준점이 딱 여기죠. 신용잔고는 급격하게 하락을 나오는데 오비브이는 이평선을 지키면서 그대로 버텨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게 말 그대로 매집 물량 처리는 그대로 물려져 있으면서 단타 수급들만 빠져나가면서 주가가 빠졌다라는 거거든요. 이럴 때에는 오히려 신용잔고가 다시 한번 들어오게 되면서 오비브이가 똑같이 상승 처리를 이뤄준다면은 하방은 막혀 있으면서도 상승 추세로 완벽하게 전환이 되는 그런 매집 처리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보시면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신용잔고가 다시 올라와요. 그쵸? 그러면서 오비브이도 같이 올라오면서 아랫꼬리 부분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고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출회 처리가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쵸? 굉장히 좋은 우상향적인 어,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고, 여기에다가 보시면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 세 번에 걸쳐서 여기 오천팔백구십칠 원 구간에서 아랫꼬리 부분 나오면서 터치 처리가 세 번에 걸쳐서 일어납니다. 그쵸? 이 오천팔백칠십구 원 구간을 터치 처리하면은 상방 포지션으로 전환 처리를 해가지고 주가를 올리고, 또다시 요번에 또 여기를 터치 처리를 하면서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오비브이랑 신용잔고가 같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주봉상으로 봐도 똑같고 월봉상으로 봐도 동일한 형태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일봉상으로 봐도 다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동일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천팔백팔 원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 구간에서는 강력하게 매수세를 가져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결국에는 오비브이가 꺾이지 않고 매집선이 형성이 되면서 주가도 올라가고 오비브이도 상승 처리가 나오면서 신용잔고까지 바닥에서부터 붙는다. 그러면 주가는 이거는 강력하게 장대 양봉을 나타내기 위한 전초적인 현상이 가장 많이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 보세요. 시노펙스랑 연관이 돼 있는 기, 기판 관련된 종목 중에 심텍 오늘 이 점 칠오 퍼센트가 상승 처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코리아 서키트 이 점 구, 이 점 구이 퍼센트 오늘 상승 추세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코리아 서키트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올라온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그쵸? 마지막 대덕전자 이 점 팔육 퍼센트 올라가면서 바닥에서부터 올라가고 있어요. 심텍 같은 경우에도 바닥에서부터 많이 올라가기는 않았지만 스물스물 올라가면서 이평선 부분에서 최하 바닥권을 찍고 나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있어요. 그쵸? 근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순환매 장세거든요. 심텍, 코리아 서키트, 대덕전자, 그리고 시노펙스까지. 자, 이게 말 그대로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계속 말씀드렸던 에프피씨비 관련된 적층으로 인한 순환매 장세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 시노펙스가 반등 처리를 강력하게 못했던 거는 이 삼성전자의 매도세, 결국에는 이제 삼성전자향으로 핸드폰에 대한 기판 부분, 에프피씨비 부분이 적층 부분으로 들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의 하락세 부분도 반영 처리가 되면서 주가가 세게 올라가지 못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오늘 보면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삼성전자향으로도 수급 처리가 외국인 포지션이 다시 들어가고 있으면서 이 기판 관련돼 있는 시노펙스 양으로 다시 한번 이 수급 처리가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시노펙스의 주가를 올리는 세 개의 주체는 기타법인하고 금투하고 외국인이 거는 여러분께서 자명하게 다 알고 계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기타법인 쪽에서 수급 처리가 꽤 들어오고 있어요. 금투 쪽에서는 최근에 매도세를 따라갑니다. 근데 이거는 옵션 포지션을 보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 이 양 날짜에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때렸습니다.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같이 매도세를 때려가죠. 근데 외국인들이 이 날짜에 매수세를 들어갔습니다. 이 날짜 매수세 들어가니까 단기 차익 매물 개인이 출회를 시켜요. 그쵸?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는 어떻게든 개인들 물량, 지금 가장 많은 물량을 갖고 있는 게 개인이잖아요. 딱 봐도. 그쵸? 이 물량을 털어내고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최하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그때 매수세를 들어가면서 기관들하고 같이 들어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쵸? 그러기 때문에 이게 계속적으로 눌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어차피 옵션 포지션상으로 봤을 때나 그리고 환율적으로도 다시 정상적으로 환율이 내려가고 있다라는 거를 반영 처리됐을 때나 특히나 에프피씨비 부분이랑 필터 사업본부, 필터 사업본부는 미래가치에 대한 value를 땡겨오는 거고, 에프피씨비 부분에 대한 어 지금 순이익 부분이 백오십억까지 찍혔거든요, 여러분들. 그러기 때문에 이거는 수급 처리에 대한 개선 처리만 들어온다고 하면은 상방 포지션으로 확 치고 올려버릴 수 있는 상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육천삼백십 원 구간에서는 충분하게 매수가를 강력하게 아랫꼬리 부분에서 세게 들어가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는 거고, 자, 지금부터 핵심도 한번 잡아볼게요, 여러분들. 시노펙스의 가장 많은 매집 물량 처리가 뭉쳐져 있는 구간은 여기에서 이 구간, 말 그대로 천이백이십삼 원, 천이백, 아, 만 이천이백삼십 원에서부터 구천오백십팔 원 구간 사이에 가장 많은 핵심 물량이 뭉쳐져 있습니다. 항상 보면은 주가가 상승 모멘텀이 나온 뒤에 이 여기에서 이제 매집선 부분에서 저항대 매물 구간으로 밀리더라도 내렸다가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을 구천오백 원대, 여기 구천삼백오십삼 원대를 한 번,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터치 처리를 들어가고요. 핵심도에서 위에 저항대 매물 구간으로 밀렸던 구간이 동일선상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만 이천이백삼십 원 구간을 잡아놓고 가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이 구간에서 상승 추세가 나왔을 때 여기 넘어서부터가 오비브이의 추가적인 상승 추세가 나오면서 매집선이 일어났고, 이 기점으로 해가지고 정확하게 신용잔고도 계속적으로 빠졌던 구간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에서 매도 물량만 출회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오비브이는 계속적으로 이평선을 지켜줄 거고, 신용잔고는 하방 부분에서 올려칠 거기 때문에 육천삼백십이, 육천삼백십 원에서부터 잡으셔서 이 오천, 오, 아니, 구천삼백오십 원 구간, 이 구간까지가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으로 가져갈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일 차적인 매도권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에프피씨비 부분이 지금 칠 층, 칠 단까지 적층 현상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적층이라는 거는 특히나가 지금 에이아이 쪽으로 가면서 에프피씨비 기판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결국에는 디램하고 랜드 부분도 설치 처리가 에이치비엠이 끼줄 수 있는 기판이 필요한데, 핸드폰 부분도 이게 지금 삼성전자 쪽에서는 한 십육 단까지 간다고 하고 있고, 애플 측에서도 한 십칠 단에서부터 이십 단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 상, 상태에서 적층으로 기판이 들어가기 때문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폭발적으로 지금 상승 추세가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혈액 투석기, 필터 이 부분하고 에프피씨비 부분에 대한 공장 건립에 투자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흑자가 나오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좀 이따가 실적 부분은 같이 체크를 좀 해보겠지만, 그런 부분을 봤을 때 미래가치의 value를 때려가지고 만 이천칠백육십 칠백이십육 원 일 차 목표가를 충분하게 돌파를 하고도 남을 정도의 미래가치의 value를 땡겨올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매수가랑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 일 차 목표가는 좀 명확하게 가져가시기 바라고, 만약에 본인께서 이런 부분을 내가 좀 잘 못하신다, 아니면은 이 기업에 대한 실시간 내용, 매수가, 매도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조금 불확실하고 좀 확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매수가랑 매도가, 실시간 대응, 그리고 수급, 뭐 그리고 이 기업의 실시간으로 나오는 내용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문자 발송 처리를 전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걸 발송 처리 해드리냐면 한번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문자 전송 이렇게 해가지고 자, 종목 타점 알림해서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칠만 팔천구백오십 원 구간, 총 비중 오십 퍼센트, 매도가 구만 팔천팔백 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날짜 아홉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를 해드려서 저저번 주 목요일날, 이 주 전 목요일날에 사십 퍼센트 수익 먹고 매도 처리하고 나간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매수가 매도가 이거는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리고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걸 전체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전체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테니까 다들 가져가시는 게 훨씬 좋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들 이거를 좀 한번 보세요. 전기차 배터리용 에프피씨비 시장 진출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예전에 기사가 나왔던 건데 이게 지금 굉장히 좀 효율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율주행차를 하는데 이 기판 부분에 대한 중요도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고사양적인 자율주행에 대한 반도체 칩을 껴가지고 넣어야 되기 때문에 특히나가 이거를 전기차에다가 설치를 하는 거기 때문에 피씨비, 이 기판 부분에 대한 적층 영상이 더 중요해졌다는 걸 최근에 좀 부각이 받고 있어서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구백만 대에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올해죠. 이천만 대로 급성장이 예상 처리가 되면서 지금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 이거가 지금 진행되는 해가 왔는데 이게 지금 한 육조 원 정도의 시장 규모가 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노펙스가 거기에서 차지하는 시장 점유율의 비중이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갖고 갈 걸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 육천억 정도의 매출액을 올릴 수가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우선 부각을 받고 있고, 자, 이겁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 대비해서 value 계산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도 구십구, 영업이익이 오십이억, 이천이십이 년도 백이십구억, 이천이십삼 년도 이백오십억 정도가 나왔는데 지금 시노펙스의 시가총액이 보시면은 오천이백억입니다. 그쵸? 근데 최근에 시노펙스에서 어, 나왔던 실적 부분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보시면 시노펙스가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삼 분기 매출액이 오백팔십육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칠 퍼센트 성장했으며 영업이익은 삼십구억, 전분기 대비 오 퍼센트 성장을 기록했다. 그래서 삼 분기까지 누적 순이익이 백오십억으로 지난해 동기 대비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사 분기까지 간다고 하면은 이백억 정도 될 겁니다. 누적 순이익이. 그쵸? 이백억 정도 된다고 했을 때 multiple을 열 배 때리면은 이천억 원이고 multiple을 지금 한 이십오 배 정도 때리기 때문에 한 오천억 정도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쵸? 이게 지금 오천이백억이니까 multiple 피이알 한 이십오 배 정도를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시노펙스가 만약에 공장 설립이랑 그리고 이 혈액 여과기 부분 이걸 투자가 안 했으면은 영업이익이 한 팔백억 정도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팔백억이면은 어 그 value로 따졌을 때 피이알이 한 팔 정도밖에 되질 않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이제 기판 회사들이 multiple을 한 열두 배에서 한 열세 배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시노펙스 같은 경우 혈액 여과기까지 하기 때문에 미래 value로 땡겨와야 되거든요, 이거를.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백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왔을 때 multiple을 몇 배 정도를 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기존에 팔백억으로 계산하지 말고 이백억 정도 줬을 때 multiple 한 삼십, 삼십 배 정도는 때릴 수가 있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제약바이오 중에, 그러니까 말 그대로 캐시 플로우가 되면서 여기에 미래의 multiple을 땡겨가지고 혈액 여과기를 붙어버렸던 거고, 특히나가 이 혈액 여과기가 현재 일라이릴리 쪽에서 관심을 굉장히 많이 보이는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이게 시장에서 혈액 여과기 같은 경우에는 시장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만 가져가도 독점 체제를 가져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변경이 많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삼십 배에 대한 value를 가져간다고 했을 때 지금 육천억 정도를 가져간다고 하는 거고, 지금 공장 설립 부분이랑 투자 비용에 대한 거는 거의 다 지금 거의 투자 비용 거의 완결 처리가 난 걸로 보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차량용 반도체 부분에 대한 직접적인 생산, 그리고 필터 부분에 대한 매출과 영업이익이 당겨오면은 피이알이 계속적으로 낮아진다는 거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multiple의 미래의 value를 땡겨와가지고 반영 처리를 했을 때 저희가 보고 있는 피이알 삼십 배 정도로 줬었을 때의 시가총액을 보면은 한 일조 정도의 시가총액은 충분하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랬을 때 우리가 일 차 목표가로 가져갈 수 있는 멀티플상에 지금 육천삼백 원이니까 만 이천 원 정도까지는 충분하게 일 차 목표가를 때려버릴 수가 있는 거고, 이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이죠, 여러분들. 이 구천오십 원, 구천 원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핵심도상에서 매집선이 이 아래 구간, 그리고 이 아래 구간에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도 어, 횡보선 가져가다가 이 구천오십오 원 구간을 윗꼬리 부분에서 터치 처리를 하면서 동일선상에서 계속 횡보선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물대 저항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렉트로 수급 처리가 몰려들어서 올려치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 같은 경우에도 거의 전초전으로 하방 부분에서 매집선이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는데 올려쳤을 때 이 구천 원 구간에서의 한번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 그러면서 미래의 멀티플과 실적 부분에 대한 말 그대로 turnaround, 완벽한, 말 그대로 제가 볼 때는 영업이익이 그래도 한 오백억 정도까지는 올라가야 돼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그게 정상적으로 반영 처리가 된다고 하면은 우리는 만 이천 원까지 끌고 가가지고 일 차 매도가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아래 여기 말 그대로 칠천백이십칠 원 구간 하방 구간에서는 충분하게 매수가를 세게 가져갈 수 있는 매집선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신용잔고 바닥에 꺾여 있을 때, 오비브이가 이평선 지켜주고 있을 때, 외국인들 어, 단타 수급 위해서 단기 차익 매물 나가긴 하지만 그래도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도 이제 따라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매수가 가져가셔서 좋은 성과로 마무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시노펙스는 오늘 딱 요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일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는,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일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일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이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 시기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오십 퍼센트를 먹을 건지 아니면 칠십 퍼센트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어, 오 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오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오십 퍼센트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어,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오버슈팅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칠, 칠만 팔천백오십 원 구간, 총 비중은 오십 퍼센트, 매도가 십만 원 구간, 매집위험 매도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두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음, 이 월요일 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어, 십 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랫꼬리 부분에서 오비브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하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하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구사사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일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칠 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열한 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엘피디디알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 계약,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사십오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십오 퍼센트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말 그대로 설계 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어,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차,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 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어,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어, 일곱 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아홉 시에서부터 열한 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일곱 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아홉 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아홉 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아홉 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률 들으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기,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